자, 오늘은 선분의 내분점, 외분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수직선에서의 내분점, 외분점. 자, 요것만 잘 알아도 좌표평면에서 어, 내분점, 외분점을 잘 할 수 있으니까, 자, 수직선 한번 그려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에 있는 점이 A고요. 우리 수직선은 여기다 A, A라고 표시하기로 했었고, 이 녀석은 B, B라고 표시하기로 했었죠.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이제 뭐 몇 대 몇으로 끊는다. 이게 이제 내분점인데, 안에서 끊는 점을 내분점이라고 그래. 그랬을 때 여기 M 대 N은 이제 자연수가 될 거고요. M 대 N으로 끊었을 때 이 점을 우리가 P, small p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뭐라고요? 어, 내분점부터 먼저 할 겁니다. 내분점 안에서 끊는다, 나눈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그대로 한번 써볼게요. 에이피 선분 길이 대 비피 선분의 길이가 M 대 N이잖아요. 여기까지 인정하시죠? 에이피 대 비피. 그럼 에이피 길이는 뭐냐? 피 마이너스 A입니다. 맞잖아요. 여기, 여기 이제 우리가 수직선에서 뭐 A에 뭐 일 쓴 거고 여기 P에다가 뭐 사 이렇게 쓴 거니까 요 길이는 사에서 일 뺀 거잖아. 큰 거에서 작은 거 뺀 거니까 맞아요. 어, 문자로 쓴 겁니다. P하고 A는 피 마이너스 A 대 그 다음에 B 마이너스 P죠. 비피는 그게 M 대 N이죠. 이렇게 이렇게 곱합니다. 비례식. 그래서 전개해 볼게요. 엠비 마이너스 엠피는 얘랑 얘랑 곱하니까 엔피 마이너스 엔에이고요. 지금 우리가 중요한 건 P점이잖아요. P점에 관해서 묶어주셔야 되니까 오른쪽으로 넘기면 넘기면서 인수분해 해버립니다. 이렇게 넘겨서 저쪽으로 엔에이 넘깁니다. 그럼 여기는 엠비, 어디서 많이 듣던 건데 엠비. 제가 맨날 하는 엠비 있죠? 중학교 이 학년 때도 그 사다리꼴 공식에서 제가 엠비와 나 뭐 이렇게 외우라고 했죠. 엠비와 나. 자, 그래서 내분점이 나오는 거야. P는 내분점이고요. M 플러스 N분의 엠비와 나. 자, 내분점 공식이 돼버리는 겁니다. 자, 뭐라고요? 요거를 우리는 내분점 공식이다. 그래서 어, 필수 암기사항이고요. 내분했을 때는 여기가 무조건 플러스가 된다라는 거 여러분이 알아주시면 되겠다. 되시겠죠? 어. 어, 이따 암기 방법도 좀 알려드립니다. 외우는 방법도 좀 알려드릴 거고요. 자, 내분점 했습니다. 내분점 M 플러스 N분의. 자, 어차피 중요한 건 공식이에요. 유도 과정은 뭐 아시면 좋은데 몰라도 몰라도 공식은 일단 외우셔야 된다. 예, 아시겠죠? 자, 그럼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근데 이제 수직선은 사실 공식을 몰라도 충분히 할 수 있죠. 예, 간단하니까. 여기가 뭐 일이고, 일이고 여기가 뭐 팔쯤 할까요? 그리고 여기가 뭐 삼 대 일 뭐 이렇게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 내분점 어떻게 하느냐?
시작. 이 P점의 좌표는요, M 플러스 N분의 너가 M이고 너가 N이니까 이렇게 멀리 곱하면 돼. 이렇게. 그게 공식 알려주자고 하는 거야. 시작. M, B 좌표가 팔이니까 팔 플러스 일이라고 먼 쪽 일 이렇게 곱하면 돼. 의심을 할 필요가 없어. 사분의 이십사 더하기 오니까 이십오가 되겠습니다. 이 좌표는 사분의 이십오다. 이거야. 수직선에서. 음, 아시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외분점 할 겁니다. 외분은 뭐겠습니까? 밖에서 끊는 거다 이거야. 밖에서. 외분은 뭐야? 똑같은 수직선을 그려놓고요. 자, 이제 외분점 할 겁니다. 똑같아. A가 A고요. 여기 B가 B가 있는데, 요번에는요, 외분점은요, 이렇게 선분 에이비 밖에서 끊는 거야. 예, 그 순서도 중요합니다. A, B를 M 대, 그럼 N은 뭐냐? 여기 이렇게 이쪽이 N이 되는 거야. M 대 N으로 외분하는 점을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그럼 얘를 Q라고 놓고 내가 small q라고 한번 놔볼게. 그 이 점의 좌표 구해봐라. 그러니까 자, 보세요. 이것도 에이큐의 길이 대 비큐의 길이가 M 대 N이잖아요. 저 그림 보고. 됐어? 에이큐가 M이고 비큐가 N이니까 갖다 써요. 이거는 Q-A겠죠? 비큐는 Q-N입니다. 이게 M 대 N이죠. 자, 또 비례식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 이렇게 하시면 되니까 바로 전개합니다. 에, 그럼 어떻게 돼? 엠큐 마이너스 엠엔은 엔큐 마이너스 엔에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지금 중요한 게 Q니까 일로, 일로 넘깁니다. 엔큐를. 그러면 넘기면서 인수분해하면 엠엔큐 이렇게 되고요. 절로 넘기니까 마이너스 엠엔이 플러스 엠엔으로 바뀌어버리죠. 이렇게 되죠. 맞습니까? 아, 이거 뭐 잘못됐다. Q 마이너스 여기 B네. 죄송. 여기 B, Q 마이너스 B입니다. 그러면은 여기가 엠큐 마이너스 엠비가 되네. 아이고, 죄송합니다. 여기 엠비와 나 아까 했는데. 자, 따라서, 따라서 넘어갑니다. Q는 어떻게 됩니까? 엠 마이너스 N분의 엠비와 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아까 내분점 공식하고 틀린 점 뭐야? 여기 부호가 마이너스로 변했다는 거. 네, 됐죠? 음. 그리고 외분이라는 거는 에이비를 엠 되니까 이 방향도 조심해야 돼요. 비에이 뭐 이런 것도 나옵니다. 비에이면 이쪽으로 이렇게 올 수도 있는 거야. 어쨌든 외분이라는 거는 요, 요 선분의 바깥쪽에 존재한다. 요 바깥쪽에 존재하는 에, 점을 우리가 외분점이라고 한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수직선에서 해봤고요. 이제 좌표평면을 갈 건데요. 좌표평면은요, 뭐 어려운 게 없습니다. 이게 이제 두 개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어, 좌표평면 사이에서 내분점, 외분점 공식은 사실 이것도 이제 유도하는 과정들이 책에 많이 나와 있는데, 그렇죠? 뭐 예를 들어서 A가 엑스 원, 와이 원이고 요 B가 엑스 투, 와이 투일 거야. 그럼 요거를 M 대 N으로 이제 내분하는 점을 구하라. 이렇게 이제 나올 겁니다. 조금 더 길게 해볼까? 그죠? 이렇게 좀 길게. 이렇게 해서 이 B가 엑스 투, 와이 투인데 얘도 이제 마찬가지인데 보세요. 이쪽으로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은 어떻게 구하냐? 얘도 마찬가지야. 원래 모든 책들 보면 이 밑으로 이제 내려와가지고 평행선 정리를 이용합니다. 평행선 정리. 쭉 밑으로 수선을 때려가지고, 그러면 여러분 예전에 요렇게 하면 M 대 N은 이쪽, 이쪽의 비율하고도 같고 이 비율이 결국 여기 길이잖아. 이렇게. 그러면 결국 밑으로 내려왔다는 얘기는 수, 아까 수직선에서 한 걸 그대로 사용하면 된다는 얘기야. 여기 x좌표는 엑스 원이고 요 점을 내가 이 내분점을 x, y라고 해서 구해볼게요. 그럼 여기가 x고 여기가 엑스 투잖아요. 그럼 이 m 대 n이 이쪽에서도 m 대 n인 거야. 그러면 그대로 하면 되는 거야. x좌표만 하나 구해볼게요. 자, 요번에 이제 다시 내분점입니다. 지울게. 내분점이 헷갈리면 안 되니까. 자, 좌표 평면상에서 내분점 어떻게 한다고? 가볼게. x 마이너스 엑스 원 대 엑스 투 마이너스 x가 뭐 m 대 n이 되면 되죠. 왜? 이거 대 이거의 비율은 이거 대 이거 대 비율은 이, 이 비율이 이 비율이잖아. 인정합니까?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시면 엠엑스 투 마이너스 엠엑스는 엔엑스 마이너스 엔엑스 원이 되어서 내가 중요한 건 지금 x니까 x로 묶으려면 이거 오른쪽으로 넘겨버릴게. 그럼 m 플러스 엔엑스가 되고요. 저 절로 넘기면 엠엑스 투 플러스 엔엑스 원이 되어서 우리가 내분점 공식 x좌표는 내분점 p, 자, 이제 내분점 공식이 나옵니다. x에 관해서 플러스 n 똑같습니다. m 플러스 n에 엠엑스 투 플러스 엔엑스 원 됐어요. 여기는 똑같아요. 엠아이 투 플러스 엔와이 원. y좌표는 그렇다 이거야. 지금 x좌표는 이쪽에 있으니까 y좌표는 이쪽으로 당겨주시면 되겠다 이거야. 여기가 y축이니까. y축이니까 똑같은 원리로 하시면 되고요. 아까 여기가 B고 여기가 A라고 생각하면 돼. 아시겠죠? 수직선에서 했던 공식에서 아까 m 플러스 n분의 엠비와 나 이렇게 외웠잖아요. 그쵸? 요 x, 요, 요 자리에다가 m 플러스 n분의 엠엑스 투 먼 쪽을 곱하시면 돼. 엔엑스 원 이렇게 먼 쪽을 곱하시면 되고, y 있을 때는 어, 여기도 와이 투, 와이 원 이렇게 해주시면 이게 바로 내분점 공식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외분점 공식은 이제 좀 생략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은 중요한 게 이제 공식 암기 싸움이니까, 자, 내분점 공식 외워주실게요. 이렇게 공부하, 이렇게 여러분 그림을 그려주시고, 여기가 엑스 원, 와이 원, 여기가 B, 엑스 투, 와이 투. 그래서 이렇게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을 어떻게 외우냐? 자, P 다시 한번 이모티콘 쳐주시고 쫘라라 샤라샤.
갑니다. M 플러스 N입니다. 똑같아요. 그래서 먼 쪽으로 곱해주시면 돼. X, 엠엑스투, 엔엑스원 이렇게 해주시면 되니까 엠엑스투 플러스 엔엑스원 해주고 Y도 M하고 먼 쪽은 와이투가 멀잖아. 엠와이투 플러스 엔엑스, 아, 엔와이원 이렇게 해주시면 이게 내분점이 되겠고요. 외분점은요, 밖에서 끊는 겁니다. M 대 N 이렇게 밖에서 끊는 거예요. M 대 N 이렇게 밖에서 끊는 점이고요. 요 그림을 그대로 사용해버리면, 어, 그대로 사용하면 안 되겠다. 자, 이건 빨리 외우세요. 자, 지웠습니다. 에, 외분점 공식은 어떻게 되냐? 요렇게 해서 여기가 A고 여기가 B라면 이렇게 밖에서 끊는 거라고요. M 대 N. 자, 그 내분점, 외분점을 Q라고 놓고 외분점 좌표를 이렇게 하면은 똑같아요. 이 Q라는 좌표는요, M N, 여기도 M n분의 똑같이 쓰시면 돼요. 엠엑스투 마이너스 엔엑스원, 여기는 엠와이투 마이너스 엔와이원이다. 자, 이렇게 여러분이 공식 암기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도형의 방정식 점과 좌표, 어, 지금 몇 번째 시간인지 모르겠는데 세 번째 시간일 겁니다. 아마 세 번째 시간인지 그럴 텐데, 에, 여러분 내분점, 외분점 공식을 반드시 외워주셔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여러분이 연습하는 건 이제, 음, 여기서 연습시켜드릴 이유는 없어. 이 공식을 필수적으로 암기하시고, 예, 필수적으로 암기하시고 연습을 통해서, 어, 학생마다 조금 틀리겠죠. 어, 몇 번만 하면 이제 숙달되는 학생이 있는 반면에 많이 해야 이제 숙달이 되는 친구들도 있을 겁니다. 어쨌든, 어, 노력은 절대 배신하지 않는다. 여러분이, 어, 열심히 하시면 이 정도 내분점 문제는 쉽게 풀 수 있다라고 단언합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